다시 벧엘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장소가 주는 특별한 힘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추억의 장소가 있잖아요. 저도 오늘 홍성을 다녀왔는데 국내 선교위원회 모임이 있어서 갔다 왔거든요. 물론 제가 태어나서 자란 곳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목회자이시기 때문에 홍성에 제가 고2 때 이렇게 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의 모습과는 또 많이 또 달라진 모습, 또 많이 부흥한 모습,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어떤 우리가 장소에 갈 때 그 장소에서 있었던 일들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돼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태어난 곳에 가시면 여러분의 어렸을 때의 모습들이 막 그려지겠죠. 어떤 음악을 들을 때도 어떤 뭐 추억에 내가 그 10대, 그 중고등학교 때 아주 좋아했던 그런 노래를 들으면 그때의 감성으로 돌아가잖아요. 그죠? 요즘 젊은이들은 감성이라는 거 갬성이라고 불러요. 그때의 감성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거든요. 저는 이문세, 신승훈 이런 사람 노래 들으면 10대의 생각이 나요. 아, 그때 별이 빛나는 밤에 그거 들으면서 그렇게 공부했었는데 그런 생각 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처음 만난 곳, 그것도 굉장히 우리에게 의미가 깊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은 나에게 은혜를 가르쳐 준 곳이잖아요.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해준 장소잖아요. 뜨겁게 회개의 눈물을 흘렸던 장소잖아요. 내 마음과 영혼이 새로워지는 경험을 한 곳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곳은 우리들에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세상살이에 살면서 힘들고 지치고 피곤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그 헌신이 좀 식어져 갈 때, 메말라가고 건조해 갈 때 우리는 제일 먼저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으로 돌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그 장소 찾아가면 좋죠. 제일 좋지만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우리가 제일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첫사랑, 그 첫 마음, 그 열정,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그가 큰 실패를 경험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으로 갔지만 그곳에 큰 기근이 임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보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가요. 당시 애굽은 세상의 상징이었어요. 세상 풍요의 상징이었죠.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낭패를 당해요. 그리고 자신의 아내를, 아내라고 하면 자신을 죽이고 아내를 취할 것 같으니까 그게 겁이 나가지고 거짓말을 하죠. 자신의 누이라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아브라함이 큰 실패를 경험하고 신앙적으로 참 많이 어떻게 보면 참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이 애굽에서의 경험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가 애굽에서의 그것을 실패를 뒤로하고 다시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던 베델의 그 장소로 돌아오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이거든요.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첫 만남을 기억하는 것이 왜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들에게 삶을 살면서 어려운 그런 시련을 당하고 삶의 실패를 경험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믿음으로 극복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혹시 멀어진 분 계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는 섬기지만 나의 첫사랑을 잃어버리셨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깨닫는 거는요, 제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 말씀만 드릴 거예요. 오늘은 두 가지 포인트도 아니고 세 가지 포인트도 아니고 딱 한 가지 포인트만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큰 실패, 큰 실수 경험했다라고 할지라도요, 우리가 그 자리에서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강조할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잖아요. 창세기 12장 1절을 보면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땅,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을 했죠. 거기까지는 참 좋았어요. 그런데 그 땅이 기근이 닥쳤는데 이제 그곳에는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이잖아요. 만약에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물었다면 어떤 방법을 얘기해 주셨겠죠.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셨는데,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거기서 굶어 죽게 하시겠어요? 혼자 간 것도 아니고 가족들을 데리고 갔는데, 어떻게 보면 아직 이 당시만 해도 아브라함의 믿음은 굉장히 약했어요. 굉장히 약했죠. 그래서 먹을 것이 없다라는 그 위기감에 애굽으로 갑니다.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그 전후 문맥을 아무리 살펴봐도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다라는 내용이 없어요. 무슨 얘기일까요? 그 중요한 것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왜 중요하냐면 가족 모두 함께 가야 되잖아요. 가족 모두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 한번 안 했다고요. 기도하지 않고 그것을 인간적으로 결정하고 그곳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죄악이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이 아니었잖아요. 자기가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한 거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잖아요. 그것 자체도 하나님 앞에서 죄고 불순종이었는데 거기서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사건은 어떻게 보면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참 큰 실수를 범한 것이죠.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얼마나 무력감을 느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바로 왕을 치셨어요. 바로 왕은 아무것도 모르고 엄청난 큰 낭패를 당했어요. 알고 보니까 누이가 아니고 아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네가 나에게 왜 그 얘기를 안 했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큰 죄를 당했고 지금 우리 집에 이런 어려움을 당했다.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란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이라는 분이 과연 어떤 분이길래 그 땅에서 가장 높은 절대 권력자 왕에게 이런 일을 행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크고 놀라우신 분이구나, 그때 처음 깨닫게 된 거죠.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그때 믿음은 너무나 연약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 그 사건을 통해 깨닫게 되고요. 사랑하는 아내를 되찾게 된 후 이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제일 처음 부르셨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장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에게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축복인 거예요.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있다라는 거 축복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에 한 번의 실수로, 한 번의 실패로 다시는 앞으로 일어나지 못하고 회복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절망이겠어요. 한 번 넘어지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기를 쓰고 넘어지지 않게 다른 사람을 밟으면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얼마나 우리들의 삶이 너무나 너무너무 힘들겠죠. 실제로 우리 삶이 그런가요? 많은 실수가 있잖아요. 연약함이 있잖아요. 넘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번 실수하고 실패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다시 두 번째 기회를 반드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고 하나님의 부르심은 실수가 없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훈련시키고 연단하기 위해서 그를 부르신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하나 실수와 실패를 통하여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네. 3절 4절 보세요. 3절 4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벧엘에 이르며 벧엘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애굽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도착을 했어요. 벧엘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벧엘을 지금 뭐라고 설명합니까? 다시 보여주세요. 벧엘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그가 처음으로 어떤 뭘 했던 곳? 제단을 쌓았던 곳. 예, 그 다음. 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곳. 그곳이 어디예요?
벧엘이라는 거예요. 벧엘. 예. 그래서 벧엘은 아브라함에게 굉장히 특별한 장소요. 그곳에 가면 다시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단을 쌓았던 그 경험이, 하나님께 들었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믿음의 장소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쫓아 가나안으로 갔을 때 사실은 그 땅이 완전히 열려있는 땅이 아니었어요. 어서 오세요, 웰컴, 그런 게 아니었죠. 그 땅에는 자신의 땅이라고 생각하는 가나안 사람들 일곱 족속이 이미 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모습을 보고 이곳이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 맞다면 분명히 이곳에 내가 가서 살 수 있는 것이 마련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실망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건 아닌가? 내가 잘못 선택한 것은 아닐까? 나이 75세의 많은 나이에 내가 이곳으로 한 것은 너무 무모한 것이 아니었는가? 그런 의심이 들 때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아셨죠. 그의 마음을 보시고 다시 나타나 주세요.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주세요. 그게 12장 7절이에요. 12장 7절 우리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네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예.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던 곳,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시는 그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은 정말로 크신 분이시구나. 자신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분이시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겠죠. 예. 비록 그 땅은 현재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는 곳이었지만 먼 훗날 그곳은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히브리 민족 유대인들에게 그 땅을 선물로 주실 가나안 땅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아브라함은 7절 후반부를 보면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 다시 하나님께 뭐 했다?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죠. 벧엘은 그런 장소였어요. 그래서 아마 이 벧엘에 다시 올라와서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듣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을 때 참 많은 회한의 눈물을 흘렸을 것 같아요. 내가 이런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내가 내 맘대로 애굽에 갔다가 내가 이런 큰 실패를 당했구나. 아마 회개의 눈물을 많이 흘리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내가 이제는 다시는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말아야지 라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되지 않았을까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신앙의 위기를 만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다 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들의 삶이 우리가 계획한 대로 다 됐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예. 길이 막힐 때가 있고 우리가 계획한 것이 때때로 다른 길로 흘러갈 수도 있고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때 또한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많이 멀어지고 마음이 건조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오늘 나온 아브라함처럼 베델의 장소로 올라가야 된다. 나만의 벧엘로 올라가야 된다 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제일 처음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던 곳으로, 제일 처음 가졌던 그 감사와 감격의 그 결단의 자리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그것이 진정한 회복의 시작이다 라는 것이죠. 따라서요, 그것은 우리가 그 제일 처음 만났던 그 장소로 가면 물론 제일 좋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차를 타고 가야 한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첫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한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상징적인 장소가 바로 어디다? 베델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베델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베델은 어디입니까? 저에게는요, 대천성결교회 1층 교육관이었습니다. 그곳이 저에게는 베델의 장소였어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중학교 3학년 이전까지는 예수님을 나의 인격적인 구원자로 만나지는 못했어요. 물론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모범적인 아이였겠죠. 뭐 주일 예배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으니까. 그러나 그때까지 저의 마음에는 그냥 습관적으로 다니는 것뿐이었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그 믿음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1층에서 아마 여름 부흥회였던 것 같습니다. 수련회였던 것 같아요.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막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죠. 마음이 뜨거워지고 나의 눈앞에 내가 그때까지 지었던 나의 어떤 위선들, 나의 어떤 죄들, 그런 것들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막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 중에는 나만 알고 있던 은밀한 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죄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착, 착, 착 하는 것처럼 한 컷, 한 컷, 한 컷이 지나가는 거죠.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고 죄송하고 그 마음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렸는지 몰라요. 그 시간이 얼마나 오래 지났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저의 마음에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의 마음이, 진정한 자유의 마음이, 평강의 마음이 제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것을 느꼈어요. 그때 알았죠. 아, 내가 주님을 만났구나. 내가 예수님을 만났구나. 그래서 내 마음이 시원해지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그 죄책감으로부터의 진정한 자유를 제가 확신하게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감격적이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 예배를 마치고 기도 시간을 마치고 밖으로 나왔는데 환경은 다 똑같았겠죠? 그러나 저의 눈에는 모든 것이 새로워져 보이는 거예요. 모든 것이 새롭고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이는 그것을 경험했던 때가 바로 중학교 3학년 그 여름 수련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완벽하지 않아요. 그죠? 우리 모두 불완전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넘어져요. 또 죄를 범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나의 죄를 빨리 뉘우치고 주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 계속 주저앉아 있지 말고, 계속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그 넘어졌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던 그 베델의 장소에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회복했던 것처럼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던 그 뜨거운 은혜의 시간을 기억하면서 그때의 신앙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하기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여러분 모두의 마음 가운데 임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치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 있잖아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당시에는 아버지의 유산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도 달라고 하는 것은 패륜아들이에요. 패륜아들이 하는 짓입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나의 유산을 미리 반을 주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돌아가시라는 얘기잖아요. 너무너무 무례한 얘기였어요. 그런데 그 요구를 이 아버지가 들어줍니다. 그에게 해당되는 몫을 3분의 1을 주죠. 그 돈으로 이 둘째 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세상 가운데 쾌락을 쫓아서, 그 쾌락을 쫓아서 완전히 다 탕진해버려요. 그래서 이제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돈이 많을 때는 그토록 많았던 친구들도 이제 돈이 없어지니까 친구들이 하나도 다 옆에 붙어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먹을 것이 없으니까 돼지 치는 집에 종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돼지가 그 자신의 종의 그 월급으로 받는 것으로는 배가 안 차고 부족해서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를 뺏어 먹는 그런 비참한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장면에 이 둘째 아들이 떠올리는 그 집이 한 곳이 있었죠. 아버지의 집이었죠. 내 아버지의 집에는 먹을 것이 많아서 종들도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나는 여기서 뭐 하는 짓인가? 돌아가야 되겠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런데 그때까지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내가 아버지께 무슨 낯짝이 있어서 무슨 면목이 있어서 아버지께 내가 돌아갈 수 있겠냐? 이제 아들의 신분이 아니라 그냥 종의 많은 종 중에 하나로 나를 써달라고 해야지. 품꾼 중에 하나로 내가 돌아가야지.
그래서 그날도 너무너무 창피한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그 집으로 향해 가는데 멀리서 보니까 아버지의 형상으로 보이는 한 분이 밖에 나와 있는 거죠. 누굴까? 이 늦은 시간에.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가 보니까 그분이 누구였어요? 바로 아버지였던 거죠. 그런데 이 아버지는 그 성경을 보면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이 둘째 아들이 나갔었던 그날 저녁부터 매일 저녁 이 집 나갔던 그 아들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사실은 어떤 신학자가 이 누가복음 15장의 이야기는 탕자의 비유가 아니라 사실은 기다리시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탕자가 아니라 그 탕자와 같은 우리 모든 죄인을 언제나 기다려주시는 그 기다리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가 바로 우리 모두의 좋은 아버지가 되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요, 우리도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를 언제나 기다리고 넓은 품으로, 넓은 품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는 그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계시록 2장을 보면 성령이 일곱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오죠. 그 중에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에베소의 교회를 제일 처음엔 칭찬을 합니다. 너희들이 예수의 이름 때문에 고난을 받고 또 너희들이 인내하면서, 특별히 에베소 교회가 잘했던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거짓 사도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잘못된 것이라고 잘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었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어요. 그런데 한 가지 책망받은 것이 있었어요. 2장 4절 5절, 2장 4절 5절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가 무엇 때문에 책망받았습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누구를 향한 첫사랑이겠어요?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아마도 교회 안에 이 잘못된 가르침을 막 전하는 거짓 교사들, 그 이단들과 싸우다 보니까 옳고 그름이라고 하는 그 기준은 너무나 정해져 있는데 그들의 마음에 뭐가 없어진 거예요? 사랑의 마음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예리하게 잘못된 것이 있나 없나 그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사랑의 마음이 어느덧 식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 말씀에서 중요한 거는 성령님이 어떻게 그 현상에 대해서 처방을 내리셨냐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방금 읽었던 것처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해라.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따라해봅시다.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과연 어디서부터 우리가 잘못되었는지, 어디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는지 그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다시 떨어졌던 그곳으로, 멀어졌던 그곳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십자가의 예수님을 붙잡아라. 그 말씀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다시 벧엘로 돌아가야 되는 분은 없습니까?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분은 없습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넓은 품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제일 처음 만났던 그 첫사랑이 회복되기를 기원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요, 호세아 6장 1절에서 이렇게 호소했어요. 6장 1절 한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을 결단하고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여러분을 향한 그 변치 않는 사랑을 일일이 확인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면서 또한 기도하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첫사랑이 회복되고 주님을 만났던 그 베델의 장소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첫 마음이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흘러넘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